여기 봐봐.
뭐야 이거?
찍고 있어.
사진이야?
어? 동영상.
저기 봐, 일로 와봐. 뭐라고 써있어?
파타야 시티.
파타야. 저기서부터 걸었어 여기까지. 옛날 기억을 살려서.
응.
아, 뭐 Intermediate Place 있는 거 보니까 여긴가 아니면 저길 바꿨나? 내 생각에 저기였던 것 같은데.
뭐가?
나 그 왔던데 International Meeting Place.
아까 거기 맞는 거 같은데?
그지 아까 거기.
응.
여기 말고. 아마 우리 호텔이 저건가 보다. 저 뒤에 있던가 있던가 좀 외진데.
여기? 여기도 그런 게 있어?
아, 가자.
어.
오늘 초저녁에 지금 파타야 가장 그 방탕과 그런데 밀집지역에 왔는데 이 지역의 중간에 우리 골목 들어가니까 사당이 딱 하나 있는 거야 이렇게. 아예 대놓고 사당이. 여기를 일단 우리가 좀 이따 묵자. 어? 여기를 묵고 여기 지역대로 좀 이따 추서러 옵니다. 이번 주대로. 하나님 여기 있는 이 새끼들 좀 조심해라. 하나님이 정치를 알려주시고 무엇인지 알 때 예수를 묶고 깨겠습니다. 여기 묶여있는 수많은 영혼으로 죽이 나온 걸 보겠습니다. 하나님. 가자. 하여튼 여기 긴장하고 있어. 가자.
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태국 파타야 거리에 나왔어요. 자, EQ. 좀 더 가죠 우리. 봐봐, 사인 보여줘. Need healing, yeah.
나도.
Need healing. 모든 병 다 고쳐드립니다. 자, 우리가 지금 태국에 <laughs> 갔어요. 가서 look up the English, yeah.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는 사람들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로 병으로 치유하고 갈 거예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을 볼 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Get my, will you help? She has pain in her shoulders. Can we pray for you for God to heal you and take the pain away?
괜찮다?
ไม่เป็นไรครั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웨폰캅.
이거 많이 안 되니까 조금씩 나눠서 나눠서 해.